안녕하세요. 도전을 사랑하는 퍼퓨머 하선영입니다. 여러분 혹시 실패와 포기 중에 어느 게 더 힘드실 것 같으세요?
실패.
포기? 포기요? 네. 제가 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두 친구가 있었어요. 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학교에서 있을 500m 달리기 운동회를 위해서 매일 밤 연습을 합니다. 한 친구는, 그 둘 친구는 1, 2등을 다투는 친구였어요. 물론 뒤에서. 그래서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갑자기 운동회를 앞두고 한 3일 전쯤에 한 친구가 다리를 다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던 그 운동회를 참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다른 한 친구는 끝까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운동회 때 참여를 하고 달릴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도 좋은 결과는 얻지 못했었습니다. 한 친구는 중도에 포기를 하게 된 거고요. 한 친구는 열심히 하긴 했지만 좋은 성적을 얻지 못해서 실패를 했다고 할 수 있겠는데 그 두 친구 중에서 어느 친구에게 더 위로를 해주시고 싶으신가요?
실패?
실패. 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그 첫 번째 친구와 같은 경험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작년에 엄청 정말 열심히 준비하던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무리를 한 나머지 아프게 되었어요. 면역력이 너무 약해져서 아픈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엉덩이에 땀이 날 정도로 <laughs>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이거 죽도 밥도 안 돼도 내가 일단 이거 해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어쩔 수 없이 아파서 공부를 중단해야 되는 상황이 왔었는데 그때 제 심정은 사실 너무 억울하고 너무 아쉽고 이걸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 공부를 그만둬야 하는 게 너무 아까웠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위로를 받고 싶었거든요. 그래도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이런 위로를 듣고 싶었는데 저에게 돌아오는 말들은 그것도 하도 아프면서 다른 건 어떻게 하려고 하냐? 넌 공부만 하면 아픈 거 아니었어? <laughs> 소문났던데?
야, 다른 애들은 다 체력 관리하면서 해. 그것도 네 실력인 거야. 이게 네 일이 아닌 거야. 그만둬. 이런 말들만 저에게 들려왔어요. 저는 굉장히 상처를 받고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진짜 내가 <laughs> 도대체 내가 잘할 수 있는 건 도대체 뭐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 뭘까라는 그런 패배의식 속에 쌓여서 한 2달 정도를 좀 우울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좋아하던 여행도 하기 싫었고 친구 만나는 것도 쇼핑도 아무런 저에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정말 다행히도 이런 시간을 지나면서 아, 이렇게 내가 지내는 거야말로 죽도 밥도 안 되는 게 되겠구나. 진짜 뭐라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관심 있던 여러 분야들의 그냥 여러 기회들을 찾으려는 노력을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예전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생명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그렇게 하다 찾은 게 IVI라는 국제백신기구에서 하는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길 갔는데 이 할아버지가 누구시냐면 <laughs> 조한규 박사님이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으세요. 이 분야에서. 근데 이 분야에서 저희 같이 하는 봉사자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한마디씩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걸 물어보셨을 것 같으세요?
잘하자.
네?
잘해봅시다.
아, 잘해봅시다. 네. 근데 가장 처음 물어본 게 너 학교랑 학과가 어디냐? 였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전에 다니던 학교를 그렇게 막 자신감 없이 다닌 건 아니었는데 그 순간에서는 되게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내가 왜 그랬지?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그때 공부하고 있던 전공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되게 자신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분을 한번 뵈니까 이런 분들 계속 만나고 싶은 거예요. 이런 분들 뵙고 싶고 나도 이런 사람들과 일하고 싶고 같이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새롭게 편입이라는 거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 전에 있던 시험을 준비할 때는 그게 다인 줄 알았고 저에게 기회라고는 그게 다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새로운 도전을 포기를 인정하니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 자신을 누군가가 하선영의 인생을 산다면 이때 이렇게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제 인생을 살 것 같습니다. 네, 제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않으신가요?
아름다워요.
<laughs> 그렇지만 제가 그 전부터 계속 중요하고 제 삶에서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사랑입니다. 제가 편입을 끝나고 제 삶을 다시 돌아보니까 내가 그 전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사랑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저에게 사랑의 마음이 없었습니다. 사랑만 받기만 원하고 사랑하기는 잊어버린 것 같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이 많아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고 그것 때문인지 남에게 이렇게 남을 위해주고 남을 생각해주고 하는 게 저에게 되게 기쁜 일이었어요. 우리가 선물을 준비할 때 누군가에 줄 때 받는 사람보다 솔직히 준비하는 사람의 마음이 더 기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되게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게 좋았는데 이게 끝나고 보니까 저에게 이런 마음이 이제 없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박세정 대표님 <laughs> 이렇게 저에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랑을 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사람들을 많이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사진을 다 올린 이유는 지금 이 시간을 기점으로 다시금 사랑해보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이 됐으면 해서 올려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있어요. 바로 오드리 헵번입니다. 오드리 헵번은 다 아시죠? 정말 유명한 배우인데 이 배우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 은퇴 이후에 이렇게 소외된 이들에게 사랑을 베푸면서 살아갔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삶을 굉장히 존경하는데 저도 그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장윤주 씨 페이스북에 있는 글이에요. 사랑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 멀고도 대단한 것이 아닌 우리 그 자체가 사랑이라는 것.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감정과 순간의 이야기는 사랑을 위해 존재하지 않을까. 오늘도 우리는 사랑과 함께 숨쉬고 있다. 라고 이렇게 나와서 너무 좋아가지고 가져왔어요. <laughs> 그래서 좀 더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 사랑을 도전하는 퍼퓨머 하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